서귀포시에 위치한 복합문화공간입니다. 50년 가까이 운영돼 온 목욕탕의 구조물을 그대로 남겨뒀습니다. 지역 생활문화사를 간직한 의미로 2021년 서귀포 미래문화자산으로 지정되기도 했습니다. 서귀포시는 문화도시로 지정된 이후 5년간 국비와 지방비 150억 원을 투입해 105개 마을에서 미래문화자산 500여 개를 발굴했습니다. 아카이브를 구축해 미래문화자산의 의미를 설명하고 쉽게 검색할 수 있도록 해왔습니다. 그런데 지난 8월쯤 돌연 아카이브가 자취를 감췄습니다. 서귀포시는 문화도시 업무를 맡았던 민간 위탁 사업이 중단되며 아카이브 운영이 중단됐고 일부 내용은 블로그로 옮겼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현재로선 아카이브 재구축 계획이나 예산이 전혀 잡혀있지 않은 상태. 문화도시라는 명성에 역행하고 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서귀포 문화도시 선정에 의한 그 문화 향유의 기회를 굉장히 많이 받았잖아요. 근데 이제 그 도시 선정 지원이 끊겼다고 해서 모든 걸 손 놓고 있는 모습, 홈페이지마저도 운영이 안 되는 모습은.
행정이 나서지 않자 결국 민간에서 십시일반 기부금을 모아 재구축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관광극장 철거 논란에 이어 문화도시 아카이브 폐쇄까지. 서귀포가 문화도시의 취지를 스스로 훼손하는 건 아닌지 돌아볼 시점입니다.